오늘의 주제는 성서와 신앙과 경제입니다. 경제생활의 성경적인 가르침을 확실히 배우고 그걸 지켜나가야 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육 절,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이 말은 사람 사람 사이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해 손을 잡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말아라. 내가 최선을 다할게 이러지 맹세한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아라. 이거는 그냥 권고가 아닙니다. 명령문입니다. 명령문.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지켜야 됩니다. 또 잠언 십칠 장 십팔 절 보겠습니다. 십칠 장 십팔 절 말씀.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같은 말이지요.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맹세를 하고 그의 이웃 앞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보증이 되느니라. 이웃 사이에 아무리 친하더라도 빚 보증을 서는 사람은 영적으로는 지혜롭지 못한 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만일에 부지부식간에 어쩔 수 없어서 보증을 섰으면 어떻게 하느냐? 잠언 육 장 일 절입니다. 잠언 육 장 일 절 말씀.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사이에 하나님의 법을 잘 몰라서 보증을 섰다 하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경은 굉장히 구체적이고 현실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들이 성경을 잘못 이해하고 신앙생활을 잘못 오해하는 것이 있는데, 성경 말씀을 현실에 구체적인 해답을 주는 책으로 인식하지 못하고 막연하게 믿습니까? 아멘, 아멘 이러지 실제 생활에 구체적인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성경을 왜 좋아하느냐 하면은 너무나 현실적이고 너무나 구체적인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은 현실적이고 현실적인 것은 영적이다. 그걸 내 강조합니다. 그래서 나는 성경이 참 참 좋습니다. 육 장 일 절. 내 아들아, 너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보증서면 안 되는데 만일에 했다 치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절. 너 입의 말로 너가 얽혔으며 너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말려들었다 이거지요. 네 자신이 분위기에 말려들어서 네 입에 스스로 얽매여게 됐다. 그래서 삼 절. 내 아들아, 너가 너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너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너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며 그 사건 이후로 잠자기 전에 그 문제를 해결해라. 그 말입니다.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그래서 문제가 생기기 전에 보증에서 벗어나도록 잠들기 전에 이걸 조치해라. 이렇게 이제 일러줍니다. 영국의 유명한 경제학자가 있었습니다. 백 년 전의 인물인데요. 알프레드 마샬입니다. 알프레드 마샬. 이 경제학자가 쓴 글 중에 인류의 길고 긴 역사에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가 있다. 그 두 가지가 뭐냐? 종교와 경제다. 그래서 종교와 경제다. 우리 생각에는 인류 역사에 가장 중요한 것이 정치나 군사 이런 걸 중요하다 할 것 같은데 그분은요, 종교와 경제가 최고로 중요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알프레드 마샬 교수가 쓰기를 건전한 종교에 튼튼한 경제가 합쳐졌을 때는 백성들의 삶이 행복했다 이거예요. 그러나 종교가 사이비로 흐르고 경제가 흔들릴 때는 백성들이 불행했다. 그렇게 썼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계가 경제가 막 휘둘리지만은 건강한 종교와 건강한 경제가 딱 손잡고 경제가 탄탄한 나라가 있습니다. 어느 나라겠습니까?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지금 몇 년 사이 경제가 흔들려도 이스라엘은요, 아랍 국가들하고 전쟁 상태에 있으면서도 은행 하나 흔들린 게 없습니다. 오히려 경제가 더 탄탄해지는 겁니다. 그 사람들의 종교는 유다이즘이죠. 유대교. 구약을 믿는 유대교와 경제가 딱 손을 잡고 국가 경제가 탄탄해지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정말로 경제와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막스 웨버의 프로테스탄티즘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이라는 책에 아주 사회학의 아주 갓파더, 대부격인 막스 웨버가 뭐라고 썼느냐 하면은, 자기가 독일 사회를 가만히 관찰을 해보니까 종교가 없는 사람보다가 종교가 있는 사람이 빨리 경제적으로 성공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종교인 중에서도 타종교, 불도나 이슬람이나 다른 종교인보다는 기독교 교인들이 빨리 경제적으로 성공하더라는 겁니다. 또 경, 종, 기독교인들 중에도 기독교 종단이 많지 않습니까? 캐도릭 신자보다는 프로테스탄트 신자, 개신교 신자들이 빨리 경제에 성공하고 부자가 되고 사회 진출이 빠르더라는 겁니다. 이 막스 웨버가 그 이유를 연구를 한 겁니다. 왜 그럴까? 왜 비종교인보다 종교인이 빨리 성공하며 종교인 중에도 타종교인보다가 기독교 교인이 빨리 성공하며 기독교 교인 중에도 캐도릭 신자보다가 개신교 신자가 빨리 성공하느냐? 그걸 아주 학문적으로 연구를 한 결과에 그 책에 뭐라고 썼느냐 하면은, 개신교 신자들이 장로교 신자, 감리교, 침례교 이런 개신교 신자들이 교회에서 배우는 경제윤리, 경제윤리, 구역예배, 교회 설교, 성경 공부, 교회에서 배우는 생활이 경제가 빨리 성공하게 하는 거구나. 그걸 아주 학문적으로 잘 분석을 해서 그렇게 기록해 놓은 책입니다. 거기에서 그 책에 미국의 한 사람의 퓨리탄, 청교도 신앙으로서 경제적으로 크게 성공했는 하나의 예화를 들었는데, 바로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아주 미국 건국 초기의 인물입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의 어머니 아버지가 젊어서 신혼 시절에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나무배를 타고 미국으로 건너갔습니다. 자기들의 청교도 신앙을 미국 땅에 가서 실천해보자. 그래서 이제 신혼 시절에 미국으로 이민을 갔는데, 미국 가서는 뭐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양초 만들어 팔고 세탁비누 만들어서 팔면서 가난하게 살면서 자식들을 청교도 신앙으로 가르쳤습니다. 근데 그 아들 벤자민 프랭클린이 크게 성공을 한 겁니다. 그래 벤자민 프랭클린이 성공을 한 뒤에 뭐라고 책에다가 썼느냐 하면은 자기 자서전에 썼습니다. 내가 벤자민 프랭클린 아버지 어머니가 가난해가지고 자식을 학교에 일 년밖에 못 보냈습니다. 겨우 영어 글자 익히고 학교를 중퇴했는데 그 아들이 크게 성공해가지고 뭐라고 썼느냐 하면은 내가 학교를 일 년밖에 다니지 못했던 가난한 어머니 아버지 밑에 자라서 이렇게 성공한 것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우리 키울 때에 청교도 신앙 원리에서 키웠기 때문이다. 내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을 어머니 아버지로부터 체득했기 때문이다. 온몸으로 배웠다 이 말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그 책에 나오는 인용의 말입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의 자서전에 쓴 책이 글이지요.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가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자기 맡은 일, 영어 성경에는 in his business, 자기 비즈니스에 능숙한 사람. 이 능숙한 사람이라는 말은 좀 번역이 애매한 말입니다. 원문의 뜻은 뭐냐? 세 가지를 합친 겁니다. 세 가지를 합친 것. 자기 비즈니스에 세 가지를 합친 단어, 정직하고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 자기 비즈니스에 정직하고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은 왕 앞에 선다. 그 대신에 그렇지 못한 사람은 빈민촌에 가서 살게 된다. 이 말씀이지요. 그래서 벤자민 프랭클린은요, 미국 정부가 섰을 때에 미국 대사로 다섯 나라 왕 앞에 섰습니다. 프랑스 대사를 했거든요. 또 워싱턴 대통령이 프랭클린을 여러 나라 대사를 보내가지고 특권 대사로 보내서 다섯 나라 왕 앞에 섰던 겁니다. 이걸 자기 자서전에 쓴 겁니다. 그래서 벤자민 프랭클린이 말하는 자기 비즈니스에 능숙한 사람 세 가지 의미. 첫째 뭐라 그랬습니까?
정직해야지요. 두 번째 뭡니까? 부지런해야 되지요. 세 번째 뭡니까? 성실한 사람. 이걸 마음에 잘 새겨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을 대충대충 뭐 자다 깨다 뭐 봉사 반길 걷듯이 그래 성경 읽으면 안 돼요. 말씀을 자기 마음에 딱 새겨야 되는 겁니다. 뭐 게으르고 정직하지 못하고 뭐 대충대충 사는 사람은 빈민촌에 사는 겁니다. 나는 빈민선교를 빈민촌에 오래 했지 않습니까? 빈민촌에 살아보니까요, 빈민촌에 안 올 사람이 온 사람이 없어요. 뭐 낮에 일할 때 나이롱 뻥하고 돈 좀 생기면 술 먹어버리고 애들 교육시켜야 되는데 그걸 교육은 안 시키고 뭐 애들 공장에 보내가지고 어머니 아버지는 막 술이나 마시고 이래서 빈민촌에 와서 내가 한심해서 내가 한 번은 빈민촌 사람들 모아놓고, 여러분 내가 볼 때에 빈민촌에 안 올 사람 온 사람 없는 것 같아요. 넘 일할 때 놀고 넘 투자할 때 술 먹어버리고 하, 다른 사람 연구할 때 나이롱 뻥이나 하고 그걸 손금 본다 그래요. 손에 손바닥에 아 공산명월이다, 뭐, 뭐 청단이다, 홍단이다 왔다 그러고 뭐 이래 산이 되냐요. 그랬더니 그것도 듣기 싫어해요. 그래 말씀하시면 전도사님 또 올 사람이 왔네요. 그래서 그거는 말이 되네요. 내가 그랬는데 그걸 성경에서는 뭐라 그랬냐 하면은 여러분 저 신명기 팔 장에 바로 그 말을 합니다. 신명기 팔 장, 하나님이 우리를 물질의 축복을 주시는데 어느 날 뭐 복권 당선되듯이 그렇게 복권 주시, 축복 주시는 게 아닙니다. 신명기 팔 장을 축복장이라고 하는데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어떻게 임하느냐? 성경적인 원리를 우리들에게 일러주시는 겁니다. 팔 장 십육 절입니다. 팔 장 십육 절 말씀. 신명기 팔 장 십육 절. 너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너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뭡니까? 낮추시며. 하나님이 낮추는 겁니다. 하나님이 실패하게 한 겁니다. 하나님이 잘 나가던 기업 흔들어서 부도 직전까지 몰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가로막아서 진급 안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가로막아서 대학도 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낮추는 겁니다. 누가 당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길을 막아버리는데요. 그 다음 뭡니까? 너를 뭐하사? 시험하사 훈련하사입니다. 훈련, 영적으로 훈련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글자가 뭐이지요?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결론은 하나님이 뭘 주시는 겁니까? 복 주시는 거는데 영적으로 준비되기 전에 복을 주면은 쏟아버린다 이거예요. 세상으로 나가버린다는 겁니다. 복받을 영적 수준이 안 됐는데 복받았다가 세상에 음? 촐랑거리다가 망해버리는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걸 팔 장 삼 절에 뭐라 그랬냐면은 팔 장 삼 절 이런 말씀이 우리 신앙과 재물 경제에 대한 영적 원리를 말해주는 겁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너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너게 먹이신 것은, 그 다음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가 알게 하려 하심이었느니라. 사람이 경제가 첫째가 아니다. 떡으로만은 경제가, 떡은 경제거든요. 경제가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경제 제일주의는 안 된다. 경제가 첫째가 되면 안 된다. 그럼 뭐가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그 위에 떡, 경제가 서야 된다. 그래야 그게 축복받는 거이다. 여러분 아멘 하시지요? 이걸 예수님이 시험받을 때 그대로 인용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사탄에게 시험을 세 가지 받으셨지요? 세 가지가 다 신명기 말씀으로 탁탁 받았습니다. 그래서 신명기를 시험을 이기게 하는 책, 그런 제목이 붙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문, 경제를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경제가 중요합니다. 썩은 세상에 썩었다 그러고 이놈의 세상 뒤집자 하는 거는 운동권적인 방법이요, 세상적인 방법이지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성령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부수고 무너뜨리고 손가락질하는 대신에 우리가 정말 말씀의 능력으로 새로운 세상, 새로운 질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로 말씀 위에, 은혜 위에 세워진 경제, 그런 정치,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우리가 성경에 우리에게 일러주는 경제 원리지요. 경제 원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우리 한번 같이 찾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말씀, 십사 절 말씀. 이십오 장 십사 절. 참 이십오 장이 중요한 장입니다. <clears throat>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비유하는 하나님입니다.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하나님이 자기 종들 우리들에게 뭘 맡겼습니까? 재물을 맡기고 기업을 맡기고 재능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경제학에서는 소유와 경영의 분리 그러지요? 그런 말씀 들으셨지요? 소유와 경영의 분리, 경제학에 나오는 용어인데 성경은 철두철미하게 분리입니다. 소유, 오너는 누굽니까? 하나님이지요. 경영을 맡아 하는 경영은 누굽니까? 우리 성도들이지요. 오너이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경영을, 경제를 맡긴 겁니다. 십오 절, 십오 절 각각 그 뭐대로? 재능대로. 재능이 영어로 탤런트입니다. Talent, talent. Talent에서 달, 탤런트가 나왔지요, 여러분. 탤런트 배우들 있지요. 하나님이 맡긴 연기의 재능, 탤런트, 달란트입니다. 나는 설교하는 달란트지요. 여러분 돈 버는 달란트지요. 각자 달란트를 맡긴 겁니다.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그 몇 달란트입니까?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꼭 같이 맡긴 게 아니다. 각지 능력이 다른 겁니다. 능력대로 크게 맡기고 적게 맡겼습니다. 그 다음에 십구 절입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뭐지요? 결산할 때 심판대가 심판대자, 심판대. 하나님이 역사의 마지막에 심판하시는 겁니다. 결산하는 겁니다. 뭐라 그랬습니까? 이십 절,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다섯 달란트를 몇 달란트 받아 만들었습니까? 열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몇 달란트 만들었습니까? 네 달란트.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게을렀어요. 땅에 묻어놓고 있었던 겁니다. 그 다섯 달란트를 열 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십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너게 맡기리니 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러분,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이런 축복의 말씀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가 잘했다. 네가 충성되고 착한 종이다. 내가 맡긴 걸 두 배로 누렸으니 잘했다. 주인의 즐거운 잔치에 참여해라. 하늘나라 잔치에 참여해서 주인과 더불어 기뻐하는 겁니다.
건배하고 아주 박수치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지요? 여러분, 그렇게 칭찬 듣는 여러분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내가 하나님 앞에 가끔 반성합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달란트를 많이 주셨어요. 여러 가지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근데 내가 게을렀구나. 내가 다섯 달란트를 열 달란트 못 만들고 게으른 종이 아닌가 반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철들자 칠십 넘었다고 이제 철이 드는데 나이 들었어요. 그래도 지금 또 회개하고 다시 하면 되겠지. 내가 그렇게 다짐을 하는 겁니다. 우리 다 마찬가지지요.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놨던 사람은 뭐라 그랬습니까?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너가 알았느냐? 어떤 종이라고요? 악하고 게으른 종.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런 말씀 들어서 되겠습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 돼서 되겠습니까? 절대 게으르면 안 돼요. 뭐 악한 겁니까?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재능, 기회, 달란트, 재산, 기업을 게을러 가지고 이걸 하나님의 일에 쓰도록 누리지 못하고 본전만 갖고 있는 게 악하다는 거예요. 악하. 왜 제대로 경영 안 하고 왜 제대로 누리지 않고 그냥 갖고 있었냐. 여러분, 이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